블로그 체험단을 하시는데 매출에 도움이 안 되는 분들 계신가요? 네, 청주에서 오랫동안 갈비집을 하신 분이신데 그동안 딱히 광고를 하지 않아도 장사가 잘 되셨대요. 그런데 요즘 워낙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블로그 체험단을 신청하셨는데요. 키워드는 청주갈비 그리고 청주갈비 맛집으로 신청하셨는데 체험단 후에도 연락이 한 건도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블로그 체험단을 하시는데 매출에 도움이 안 되는 분들 계신가요? 지금부터 저희가 블로그 체험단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쭉 보여드릴 테니까 직접 하실 분들도 맡기실 분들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체험단을 한 후에 보고서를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업체명이랑 이런 키워드는 좀 가렸고요. 블로그 체험단 방문자는 총 10분을 선정해서 각각 5분씩, 키워드별로 5분씩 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결과를 캡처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상위 노출을 잘 시키고 성과가 잘 나고 있는지, 저희는 어떤 식으로 키워드를 잡고 어떤 식으로 블로거들을 선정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블로그 체험단을 하려면 먼저 캠페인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캠페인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키워드를 선정하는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만든 툴인데요. 예를 들어서 청주갈비, 청주갈비 맛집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를 진행을 하셨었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연관 키워드가 있는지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거는 이렇게 네이버에 있는 청주갈비라든지 청주갈비 맛집 관련해서 연관 키워드들을 계속 수집을 해주는 툴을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에 거의 존재하는 모든 키워드들을 수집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툴을 아는 게 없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크롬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크롬에서 이커머스 AI를 설치합니다. 구글에서 구글 스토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중간에 크롬 앱스토어 구글이라고 써있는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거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앱스토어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글로 이커머스 그리고 영어로 AI라고 검색하시면 이커머스 AI 솔루션이라고 나오실 거예요. 그럼 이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상단에 뜨게 됩니다. 이게 만약에 안 뜬다고 하면 옆에 확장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가려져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고정을 눌러서 눈에 띄게 한 다음에 네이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청주 갈비 맛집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연관 검색어들이 이렇게 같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와 검색량을 수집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1차로 검색된 키워드를 하나씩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세부 키워드를 더 수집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만큼 세부 키워드들을 최대한 많이 수집하신 다음에 다음 방법을 따라해 주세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동안 이렇게 키워드를 수집을 했고, 이거를 저는 통합 검색량을 내림차순으로 해서 검색량이 높은 순으로 키워드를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내림차순으로 하셨으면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부터 하나씩 찾아보면서 다음 조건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첫 번째, 경쟁이 심한 키워드인지 확인합니다. 물론 청주 갈비집이라는 키워드는 딱 봐도 경쟁이 상당히 심해 보일 것 같은데요. 한번 그래도 검색해서 들어가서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청주 갈비찜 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고요. 밑으로 쭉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경쟁이 심한 키워드의 경우에는 보면 최근 1개월 이내에 발행한 글들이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4주 전에, 그리고 2일 전에, 2주 전에, 4주 전에 이렇게 쓴 글들이 많죠. 이분들 2024년 9월 달에 쓴 분이라든지 2025년 4월, 2월에 쓰신 분들이 순위를 잡고 있는 건 이분들 블로그 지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최근에 쓴 글들이 많다는 건 경쟁이 그만큼 심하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단점이 뭐냐면 상위 노출이 되면 그만큼 고객들은 빨리 모이겠지만 순위가 금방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위가 아무래도 빨리 밀리면 그만큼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상위 노출 중인 블로거들의 지수를 확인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체험단은 지수가 높은 분들보다는 준최인 분들이 더 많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적 플러스가 포진된 키워드라면 체험단으로는 상위 노출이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키워드는 좀 피하는 게 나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각 키워드별로 상위 노출 중인 블로거들의 지수를 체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1위가 최적 2, 2위가 최적 4, 3위가 최적 3, 다 뒤에 플러스가 붙어 있죠. 이런 분들이 포진되어 있는 키워드라면 사실상 블로그 체험단으로는 순위를 잡기 어려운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는 좀 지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통합 검색에서 블로그 섹션이 뜨는지 확인합니다. 가끔 키워드 보면 블로그 섹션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바로 찾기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내리다 보면 블로그 섹션이 아예 없거나 너무 아래쪽에 블로그 섹션이 있는 키워드라면 상대적으로 유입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블로그 섹션이 검색창에서 최대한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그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청주 갈비찜이라는 키워드는 Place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키워드라고 할 수 있어요. 이외에도 몇 가지 더 방법이 있긴 한데 위에 이 방법만 따라하셔도 효과는 충분히 나실 수 있고요. 이제 더 중요한 게 남았죠. 두 번째, 이제 체험을 신청한 분들 중에서 상위 노출 잘 될 수 있는 블로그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면 신청자 목록이 73으로 되어 있죠. 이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한테 맡겨야 상위 노출이 잘 될 수 있는지 이거를 선택하는 거죠. 첫 번째, 체험을 신청한 블로거들의 지수를 모두 분석합니다. 만약 이게 어렵다면 이 다음에 설명하는 첫째 방법부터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수를 체크하는 건 아무래도 일단 지수가 높아야 상위 노출이 잘 되겠죠. 우선 그래서 저희는 지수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지수가 높은 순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수를 다 찾으면 내림차순으로 지수가 높은 분들부터 정렬을 해야 되는데요. 정렬을 하다 보면 지수가 비슷한 분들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수가 비슷한 분들 중에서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아래 조건에 따라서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수 그룹에 대해서 저희가 좀 분석한 내용인데 2위 그룹이 1위 그룹을 이기기 좀 어렵고요. 3위 그룹이 2위 그룹을 이기긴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같은 그룹 내에 있다고 하면 지수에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순위 변동이 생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최적 3 플러스 블로그인데 조건에 더 부합하면 최적 4 플러스를 이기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위 그룹은 최적 3 플러스 4 플러스가 1위 그룹이고 최적 2 플러스 1 플러스가 2위 그룹, 그 다음에 최적화가 3위 그룹, 그 다음에 준최 5위부터 7위가 4위 그룹, 그리고 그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같은 그룹 내에서는 아래 조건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조건들은 이렇습니다. 첫째, 방문자가 많은지 확인합니다. 같은 그룹이라면 방문자에 따라서 순위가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있거든요. 지금 선정된 분들 제가 모자이크를 좀 했는데 보시면 1 방문자 수만 보면 5,000명 이상 된 분도 저희가 선정을 했죠. 같은 지수라면 이렇게 1,000명에서 1,000명 미만인 분들보다는 5,000명 이상, 그리고 1,000명에서 2,000명 이렇게 방문자가 더 높은 분들을 선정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1,000명 미만인 경우에는 저희가 선정한 이유는 블로그 지수가 월등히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방문자를 체크해 주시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블로그에 들어가서 최근 쓴 글들이 상위 노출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모자이크를 처리를 했는데요. 그냥 예로 봐주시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최근 쓴 글의 키워드를 네이버에서 확인을 합니다. 방금 블로그에서 예를 들어서 청주갈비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글을 썼다고 해볼게요.
그럼 저도 청주 갈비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이분이 쓴 글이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만약에 이분이 쓴 글이 상위 노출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분 블로그에 맡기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도 좀 중요한데요. 그분이 쓴 글, 상위 노출되고 있는 글에 키워드 검색량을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 상위 노출이 잘 되고 있더라도 이분이 최근에 발행한 키워드들이 검색량이 상당히 낮은 키워드라면 당연히 검색이 잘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사용하려는 키워드와 비교해서 검색량이 좀 비슷한 것들로 상위 노출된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비교 분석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인데요. 블로그에 들어가서 키워드 상위 노출 여부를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에 글 내용을 확인하시면서 블로그 포스팅 스타일이 내 타겟, 내 고객, 즉 연령이나 성별 등 내 타겟들의 성향에 맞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서 쭉 보시면서 내 고객이 봤을 때 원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블로그를 상당히 잘 하시는 분 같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사진 그리고 글의 가독성을 얼마나 신경 써서 쓰는지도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사진 찍고 글 쓰고 하는 것보다는 텍스트의 효과도 좀 넣고 사진도 더 맛있게 찍고 이런 분들이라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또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스티커나 이렇게 가독성을 높여주는 것들 잘 활용하시고 사진도 정말 예쁘게 잘 찍으셨죠. 먹음직스럽게. 이런 분들한테 맡기시면 좀 도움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블로그 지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블로그 지수가 비슷하다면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방법에 따라서 블로그를 선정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블로거분들께 이렇게 글을 써주세요 하고 제가 요청을 드리게 되잖아요. 요청을 할 때는 업체명은 꼭 적어달라고 해주세요. 가끔 업체명을 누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업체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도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방금 보신 분도 이분도 지도가 들어가 있었죠. 지도를 넣어달라고 저희가 요청하는 이유는 place 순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place 1페이지에 노출이 안 되시던 분들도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서 지도를 많이 넣었더니 1페이지로 진입하는 사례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지도를 꼭 넣도록 요청을 해달라는 거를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내 타겟의 니즈를 반영해서 글을 쓰도록 유도해 주세요. 요즘은 블로그 체험단을 답사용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시면 주차 정보가 잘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간도 잘 나와 있고요.
중요한 거, 테이블은 몇 개 있는지, 놀이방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사실상 보고 싶어서 블로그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체험단을 준비 중이라고 하면 상위 노출하고 있는 블로거 분들의 블로그를 들어가셔서 아, 이런 식으로 쓰면 좋겠구나 라는 것들을 좀 정리해서 같이 요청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들을 좀 부각시켜 주시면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아, 이 집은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겠다, 이런 느낌이 나도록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좋겠죠. 일단 이분 거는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맨 끝까지 해서 이분한테 좀 도움이 되도록 조금 오래 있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 사진도 정말 먹음직스럽게 잘 찍으셨죠. 그래서 중요한 건 첫 번째, 맛집이라면 음식 사진이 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 환경, 그리고 인스타그램 감성을 타겟한 그런 예쁜 포인트들을 좀 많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체험단을 하는 목적은 내가 원하는 고객이 내 가게에 찾아오도록 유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목적을 잘 달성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서 블로그 체험단 마케팅을 하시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